내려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내려와.
어디지?
여기 궁남지.
궁남지예요.
뭐 보러 왔어요?
연꽃 꽃 보러 왔어요.
예. 아, 또 뭐 할 예정인가요?
꽃.
꽃 볼 거예요?
먼저 보고.
어. 꽃은 아직 안 폈는데요?
오늘 봄이나요? 아, 여울, 아, 예, 여름.
여름이야? 왜 9예요? 왜 숫자 9가 써있죠?
몰라요.
저 친구는 날개가 있네요. 저거 뭐죠? 짜장면집에서 하고 온 건가요?
<laughs> 몰라요.
웃기는 친구네요.
<laughs>